사사기 21장 이어서 20절부터 시작합니다. So they instructed the Benjaminites, saying, "Go and hide in the vineyards and watch." 그래서 그들은 베냐민 사람들에게 지시를 했다 또는 뭐 알려주었다 이렇게 해도 되겠어요. 여기 they는 이스라엘 백성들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베냐민 지파에 대해서 아주 슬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이제 베냐민 지파에게 알려주면서 뭐라고 말했냐면 포도원에서 가서 포도원에 가서 숨어 있어라. 그리고 지켜보라 라고 말을 했다, 알려주었다. When the young women of Shiloh come out to join in the dancing, rush from the vineyards, and each of you seize one of them to be your wives. 그래서 그 젊은 실로에 있는 젊은 여자들은 처녀들이죠. 실로에 젊은 처녀들이 춤을 추려고 나오게 되면은 그 포도원으로부터 달려가서 숨어 있다가 포도원에서 숨어 있다가 달려가서 and each of you, 그들 한 사람 한 사람이 그들 한 사람을 너희들의 부인으로 삼으려고 잡아라. 너희들 각자는 그 춤추러 나온 여자들 한 사람을 잡아서 너의 부인으로 삼도록 잡아라. Then return to the land of Benjamin. 그런 다음에 베냐민 땅으로 돌아가라. 한 여자씩 잡아가지고 베냐민 땅으로 돌아가라. When their fathers or brothers complain to us. 그들의 아버지와 형제들이 우리에게 불평을 하면, 이제 그 잡혀간 여자들의 아버지나 형제들이 우리가 그렇게 했다고 해서 우리에게 불평을 하게 될 때는 we will say to them. 우리가 그들에게 말하겠다. 뭐라고 말하겠느냐면 do us the favor of helping them. 그들을 도와주는 은혜를 주어라. 우리에게 그들을 도울 수 있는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옵소서. Because, 왜냐하면 we did not get wives for them during the war. 왜냐하면 우리는 그들이 전쟁을 함으로써 부인을 얻지 못하기 때문이었다. 전쟁에서 다 죽었기 때문에 부인을 얻지 못하기 때문이었다. 남자들 여자들 다 죽었어요. 남자 600명만 남고. 그래서 이런 말을 하는 거죠. 그래서 you will not be guilty of breaking your oath because You did not give your daughters to them. 계속해서 이제 뭐라고 말을 하면 너희들은 너희의 맹세를 어긴 죄가 아니다. 그 <clears throat> 베냐민 사람들이 이제 붙잡아 갔는데 그렇다고 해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가 맹세한 것이 결혼을 하려고 딸을 주지 않겠다고 맹세한 것이 죄를 지은 것이 아니다. 왜냐하면 because you did not give your daughters to them. 왜냐하면 너희들은 너희의 딸을 그들에게 주지 않았기 때문이다. 너희가 너희 딸을 그들에게 준 것이 아니다. 그들이 뺏어간 것이지. 그들이 앞에 춤추러 나갔을 때 그들이 붙잡아간 것이지 너희들이 준 것이 아니기 때문에 너희들은 죄가 없는 것이다. 너희들이 맹세를 했어도 너희 딸을 준 것이 아니다. 그래서 맹세를 어긴 것이 아니다라고 우리가 말할 것이다. 그래서 이렇게 설득을 한 거죠. <clears throat> So 그래서 that is what the Benjaminites did. 그것이 바로 베냐민 사람들이 행했던 것이다. 그 말을 듣고 이제 베냐민 사람들이 행한 것이다. While the young women were dancing. 그 처녀들이 춤을 추고 있는 동안에 <clears throat> each man caught one. 그 각 사람은, 그 베냐민 사람 각 사람은 한 사람을 잡아서 <clears throat> 한 사람을 붙잡아서 carried her off to be his wife. 자기 부인으로 삼으려고 그녀를 데리고 갔다. Then 그런 다음에 they returned to their inheritance and rebuilt the towns and settled in them. 그래서 그들은 베냐민 사람들은 그들의 <clears throat> 땅으로 돌아왔고 그리고 그 성읍을 다시 지었고, 그러니까 베냐민 성읍을 다시 건설했고 그리고 그들 안에서 정착을 했다. At that time the Israelites left that place. 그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그곳을 떠나서, 이제 전쟁이 끝났으니까 그곳을 떠나서 and went home to their tribes. 그들의 지파로 돌아갔고 and clans, 그들의 지파와 그들의 자손으로 돌아갔고 그리고 each to his own inheritance, 그들 각자의 집으로 갔다. In those days Israel had no kings. 그 당시에는 이스라엘에는 왕이 없었다. 그 당시라는 것은 사사시대를 말하는 거죠. 사사시대에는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다. Everyone did as they saw fit. 그들이 적당하다고 본 대로 행했다. 그들이 소견대로, 그들이 의견에 맞는다고 생각하는 대로 그들은 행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사사기의 기록이 끝났습니다. 사사기가 끝났는데 사사기는 연대로 볼 때 BC 1375년에서 1022년 또는 1055년, 55년이나 75년이니까 한 320년 내지 330년 동안 사사기 시대가 있었습니다. 이때는 그 반복이 순환되는 반복이 뭐냐면 평화와 그 다음에 이제 타락과 우상이 있으면 또 저주를 받아요. 그러면 저주를 받게 되면 하나님께 외쳐요. 살려달라고. 이것이 계속 반복된 역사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때그때 사사를 세워서 평화를 주었지만 계속 반복되는 역사입니다. 그래서 이제 다음 새로운 또 역사가 시작되는 다음 역사가 시작되는 것입니다.